최신 지구촌 소식 만나보는 글로벌 리포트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 휴가 가신 어예진 소장님을 대신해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방송인이자 북한학 박사이신 국민대 박새암 겸임 교수 모시고 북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글로벌 리포트 시간인데 북한 소식 가져오셨어요?
그렇습니다. 사실 북한은 우리 뿌리고 한 민족인데 북한에서 우리 자꾸 외국이라면서 좀 밀어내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북한의 대표 매체인 노동신문을 좀 보고 싶은데, 이게 노동신문은 사실 팩트를 다룬 언론이라기보다는 북한에서 자기네들이 전하고 싶은 내용을 얘기하는 관영 매체잖아요. 홍보수단인데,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서 북한을 바라보는 시각이 천차만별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연구자마다 같은 사안을 보고서도 다른 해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맥을 잘 짚어서 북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이건 한국과 너무 기발하게 다르다.
아. 음. 아.
이런 포인트가 있으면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면서 또 재미도 <laughs> 가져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신기한 소식부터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 저는 오늘 가져오신 소식 중에서 이게 제일 눈에 들었는데요.
아, 그래요?
북한의 펜트하우스에는 꽃제비가 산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우리는 펜트하우스나 고층으로 갈수록 더 비싸지잖아요.
<laughs> 예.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곳인데 북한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 왜요?
일단 답부터 얘기를 하자면 북한은 전기가 잘 안 들어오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정전이 되게 자주 돼요.
아.
얼마나 정전이 자주 되냐고 여쭤봤더니 북한에서 오신 분들한테 밥 먹듯이 된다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우리도 아파트에 사시면 정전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정말 난감하죠.
엘리베이터 못 타잖아요.
그러니깐요.
제가 지금 사는 집에 한 5년 정도 됐고 제가 20층에 사는데 딱 한 번 정전됐어요.
예. 어떻게 하셨어요?
그럼, 뭐 이 정도는 스쿼트 한다 셈 치자 이러고 열심히 올라갔는데, 우리는 굉장히 드문 일인데 여기는 밥 먹듯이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펜트하우스나 고층에 사는 게 결코 장점이 아닌 거예요.
<laughs> 예. 음. 그렇겠네요.
그래서 북한에서 초고층을 분류하는 게 50층 이상인데,
아, 북한에도 50층 이상이 많군요.
50층 이상을, 그러니까 지금까지 북한이 자기네들이 초고층 아파트를 지었다면서 굉장히 자랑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북한에서 평양에 뉴타운을 찍어내고 있거든요.
네.
우리도 뉴타운이 있는 것처럼 매년 10,000가구 규모로 굉장히 작고 소중한 <laughs> 규모로 이렇게 지어내고 있는데, 근데 이 뉴타운을 초고층으로 지었다라면서 자랑을 했는데 그게 50층 이상의 아파트예요.
음. 아.
그래서 북한에서 아파트를 살림집이라고 하거든요.
예.
대표적인 이 초고층 주택이 미래과학자거리에 53층, 려명거리에 70층짜리, 그리고 송화거리에 80층짜리 이 주택이 있는데 이게 평양에서 가장 높은 그 아파트인 거예요.
야.
살림집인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북한에서 전략적으로 초고층 아파트를 지었는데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입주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노선이 30층이어서 30층까지는 그래 좀 걷겠다, 걸을 수 있다.
아.
근데 그 이상은 힘들다.
<laughs>
그래서 그 위에는 사람들이 안 사니까 밤이 되면요, 누가 들어오냐면요.
네.
북한에는 그 거지들이 많잖아요. 이른바 꽃제비라고 하시는 분들.
네. 예.
그분들이 들어와서 밤에는 거기를 가득 채워서 거기서 <laughs> 주무시는 거예요.
아, 꽃제비가 진짜 무슨 제비의 종류가 아니라, 아, 북한의 어떻게 보면 노숙자분들.
아니, 거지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불황자들. 아, 맞습니다.
아.
그야말로 펜트하우스라고 지은 초고층짜리 이 초호화 살림집에 다름 아닌 일반 그 북한 주민이 아니라 그 꽃제비들이 와서 잠을 자고 거기를 거주하고 있어서 엉망진창이 됐대요.
야.
그래서 더 이상 북한 당국에서 이거를 자랑할 수 없게 된 거죠.
야.
예.
그렇군요. 이게 80층에 살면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올 정도인데 그런 일이 생기는군요.
<laughs> 그러니까요. 음, 음,
이렇게 열악한 전기 수급 때문에 이런 상황도 벌어지는데 다음 소식도 되게 이례적이네요.
음. 아, 최근에 며칠 동안 북한 권력자의 장례식과 관련한 소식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보셨죠?
네. 네, 봤습니다.
예.
이 장례와 관련해서 특히 이제 제가 눈에 띄었던 게 김기남 장례식. 우리가 이 김기남 그 장례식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지금.
네, 맞아요.
요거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세요.
그렇습니다. 이 사실 국장도 치렀고 다 끝난 일 아니냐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뒤에 좀 역시 한국과 이번에 장례 문화가 좀 기발하게 다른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봤어요.
예.
찾아봤는데 그 장례식을 보시면 그 김기남의 얼굴이 그대로 노출이 됐습니다.
예.
시신을 그대로 노출을 시켰는데 사실 이게 우리나라의 장례 문화와 비교를 해보면 우리나라에는 없는 문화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는 시신을 절대 노출시키지 않고 이것을 오히려 금기시하는데 시신을 노출시키지 않는 건 마지막 고인에 대한 예의라고 봅니다.
예. 예.
근데 북한에서 특히 이런 고위 공직자라고 할까요?
예.
이런 분들이 돌아가실 때는 이렇게 시신을 노출을 시키는데 이전에 김일성이나 김정일 죽었을 때 생각하면은 아실 거예요. 그때도 예, 그렇죠.
맞네요. 그때도 오픈을 했죠.
맞아요. 얼굴을 그대로 드러냈는데 영상에서도 그냥 뭐 특별한 처리 없이 그대로 노출을 시켰는데 이번에는 블러 처리를 해서 얼굴을 좀 뿌옇게 처리를 했더라고요.
예. 네. 음.
그게 왜 그런지 아직 취재가 되지 않았는데 궁금합니다. 이것도 어떤 북한의 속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아무튼 북한에서 이렇게 최고 지도자들을 비롯한 고위 공직자들이 돌아가셨을 때의 시신의 얼굴을 공개하는 것.
네. 네.
이것이 우리의 오랫동안 이어져 온 그 전통 문화나 관습과는 상당히 다른데 이게 좀 고착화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또 특히 좀 특이했던 게 김기남이 사실 저는 누군지 잘 모르거든요.
음. 음.
그런데 김정은이 고인의 얼굴을 막 만지면서 굉장히 애도해하는 모습은 비춰지더라고요.
음.
이 김기남이 도대체 어떤 인물이길래 이렇게 김정은이 각별하게 생각하나요?
그 이전에 김정일, 김정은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그 운구차를 끌었던 사람들, 그 몇 명 중에 한 명인 거예요.
네. 예. 아. 그럼 가장 최측근인 거군요.
그렇죠. 가장 최측근인데 그 사람들이 거의 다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예.
아예 죽음을 당하거나 아니면 중간에 소위 잘리거나 이랬는데 끝까지 살아남았던 두 명 중에 한 명이고 김일성, 김정일 그리고 김정은 시대까지 모두 다 북한의 그 최고 권력자, 최고 지도자를 옆에서 호위했던 그런 북한의 아주 중요한 권력자 중 한 명이죠.
아. 어. 아. 그렇군요.
예.
그런 분이었기 때문에 김정은 입장에서는 굉장히 애도를 하게 되는 거군요.
음. 음, 음. 음.
그러면 혹시 공산 국가들에 해당되는 뭐 소련이라든가 이런 데는 장례 문화가 북한과 좀 비슷합니까?
음. 음. 대표적으로 레닌.
예.
그 붉은 광장에 레닌의 시신이 안치돼 있잖아요.
예.
혹시 가서 보신 적 있으세요?
예, 본 적은 있어요.
그쵸. 보실 때 느낌 어떠셨어요?
뭐 그냥 좀 약간 뭐 뭐랄까요? 좀 휑하다 뭐.
그 느낌이 안 와서 이게 진짜 사람인지 밀랍 인형인지 그런 느낌 들잖아요.
그니깐요. 예.
너무나 관리가 잘 돼 있어서. 그러니까 이게 이런 공산국가에서 자신의 체제를 선전하기 위해서 이런 최고 지도자의 시신을 그냥 그대로 매장하지 않고 방부 처리를 해서 사람들한테 공개를 하는 게 하나의 좀 문화처럼 됐어요.
음.
그래서 대표적으로 레닌, 그리고 중국의 모택동, 베트남의 호치민, 그리고 북한의 김일성과 김정일도 이런 레닌 방식을 따랐는데 레닌과 관련해서는 좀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네. 오. 아. 예.
레닌은 사실 난 죽으면 어머니 옆에 묻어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그 방부 처리돼서 지금까지도 사람들한테 공개가 되고 있는 이유가 레닌이 1월 달에 죽었거든요.
네.
그 정말 춥잖아요.
예.
근데 많은 그 조문객들을 받기 위해서 붉은 광장에다가 시신을 이렇게 안치를 했는데 너무 춥다 보니까 시신이 상태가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예. 아.
나빠지지 않는 거예요.
예예.
그걸 보고서 이 공산당에서 아 이거 우리 그럼 계속 이렇게 썩지 않게 해서 사람들이 계속 이 사람 조문하게끔 하자.
음. 오히려 '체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겠구나.' 이 생각한 거군요.
그렇죠.
아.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고인의 유지와는 다르게 영원히 부패하지 않은 채 그렇게 사람들한테 공개가 됐고 이것이 다른 그 공산권의 지도자들에게도 이런 문화가 형성이 된 거죠.
음. 아. 아, 그렇군요.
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랑 이제 완전히 분단이 한 70년 넘게 되다 보니까 다른 풍습으로 바뀌어가는 것 같네요.
예, 맞습니다. 우리가 70년 넘게 떨어져 살다 보니까 이런 장례 문화를 비롯한 전통적인 관습이나 이런 습관들이 좀 달라지나라는 생각도 했는데 북한의 일반 주민들은요, 여전히 우리와 똑같은 장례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음. 예.
다른 게 있다면 우리는 병원에서 임종을 맞이하시는데 북한은 대체로 장례 의식을 집에서 행한다고 합니다.
네. 아.
그런 전통 의식은 그대로 있어요.
네.
근데 이렇게 큰 행사를 치를 때에는 북한에서 TV에서 생중계를 하거든요. 이런 장례식이나 이런 걸 이번에는 무려 20분이나 넘게 그대로 생중계를 했는데 우리 같은 북한 연구자들이나 북한을 취재하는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집중적으로 20분 넘게 생중계하는 거는 시쳇말로 어마어마한 떡밥입니다.
그렇겠죠. 예. 음. 예. 예.
아, 그나마 궁금했던 북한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군요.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연구할 수 있는 너무너무 좋은 사료가 돼요.
아. 예.
근데 여기서 말도 안 되는 차가 나타났어요.
차요?
예.
움직이는 그 승용차 같은 거요?
맞아요.
무슨 차입니까?
그 장례식을 하는데 그 김정은이 타는 차가 마이바흐라는 거는 다들 알고 있잖아요.
예. 알죠. 그럼요.
앞에 맨 앞에 나오는 차는 누가 봐도 마이바흐인데 중간에 있는 벤츠가, 이 벤츠는 벤츠인데 처음 보는 벤츠인 거예요.
예. 예. 네.
굉장히 각지고 웅장하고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벤츠가 등장을 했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이게 뭔가 찾아봤고, 무엇보다도 이 차를 가지고 클래식 매니아들 사이에서 정말 난리가 났었어요.
예. 예. 이 차가 남다른 벤츠인 게 왜 난리가 나죠?
이게요, 그 모양을 보면은요, 전면에 그릴이 있어요.
예. 네.
근데 그릴이 굉장히 웅장해요. 후드에 한가운데 삼각별이 달려 있고, 그 옛날 차가 가지고 있는 전유물 같은 거 있잖아요. 긴 수직 그 헤드램프가 달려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이게 기가 막힌 클래식한 게 지금은 찾아볼 수 없는 단종된 차.
아.
1963년에 생산된 차예요.
예.
생산이 멈춘 지 43년이 됐는데 지금 평양 시내에 버젓이 달리고 있는 겁니다.
이 차가 하나가?
그렇죠. 근데 이 차를 처음 만들 때 그랬대.
아.
그래서 좀 찾아봤어요. 도대체 어떤 차인데 아직까지도 단종이 됐는데도 평양 시내 돌아다니나.
예.
전 세계에서 가장 럭셔리한 차를 만들어라 라고 해서 만들어진 차라고 합니다. 이 차를 탔던 사람들이 누구냐면요.
예. 예.
중국의 모택동 또 나옵니다.
음.
캄보디아의 폴포트, 쿠바의 피델 카스트로, 존 레넌, 엘비스 프레슬리 같은 사람들이 이 차를 탔어요.
어마어마한 차네요.
그렇죠. 근데 왜 이 차를 선택을 했냐?
예.
그 비슷한 급으로 롤스로이스가 있는데 롤스로이스는 차를 타고 싶어도요. 그 차 사는 사람한테 신상명세서를 넘기라고 한대요.
유명하죠.
독재자나 비윤리적인 인사들한테는 차를 아예 안 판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독재자들은 롤스로이스를 타고 싶어도 못 타니까 이 차로 넘어간 거예요.
아. <laughs>
그만큼 멋있으니까.
예.
그래서 이 차가 그렇게 인기가 많았는데, 야, 이거 단종된 줄 알았는데 이거를 실제로 굴러다니는 거를 지금 현재 2024년에 영상으로 본다라는 것 자체가 클래식차 매니아들한테는 이게 어마어마한 또 자료가 된 거예요.
아. 그렇겠네요.
예.
저는 근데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이게 벌써 단종된 지가 43 년이 지났다고 했는데 그럼 고장이 나면 이거 유지보수는 어떻게 하는지 부품 조달 어떻게 하죠?
그렇죠. 아, 바로, 바로 그겁니다. 심지어 지금 대북 제재 때문에 웬만한 부품 들어갈 수도 없잖아요.
예.
그냥 옆에 있는 차의 부품 떼다가 적당히 끼워 놓고 부품이 고장나면 거기서 또 갈고 닦아서 어떻게 해서든 굴러가게 한다고 합니다.
아.
그거밖에 방법이 없는데 그렇게 해서라도 평양 시내에 굴러다닐 수 있게 한다고 해요.
아. <laughs> 네, 그렇군요.
예.
어찌 보면 우리가 그 클래식카들의 성지를 우리가 쿠바를 꼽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경제 제재를 오래 받다 보니까 새로운 차를 구매하기가 어렵고 그래서 예전 차들을 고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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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 보니까 지금 마치 그게 명소가 돼 버렸는데 이거 나중에 혹시 통일되면 평양이 <laughs> 쿠바 같은 느낌이겠네요.
바로 그거예요. 역시 교수님 하나를 말씀드리면 두 개를 아세요.
<laughs> 아니, 그냥 궁금해서요.
<laughs> 클래식카의 성지는 이제 평양입니다. 평양.
아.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김일성 사망 때 운구 차량으로 쓰인 링컨 컨티넨탈이나 예, 김정일 사망 때도 관을 실은 차가 역시 링컨 컨티넨탈 리무진인데 이거 역시 다 단종된 차들이에요.
예. 네. 아.
예, 그래서 클래식 차의 성지가 평양이기도 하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 이번에는 또 다른 관점에서 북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중국과 러시아의 정상회담이 이루어졌고 그러면 이제 북한인 것 같아요. 이런 관계로 북중러가 밀착 관계가 계속되다 보면 어찌 보면 미국의 의도였던 북한 경제적으로 고립시켜서 국제사회로 나오게 하고 핵에 대해서도 미국의 교섭력을 높이기 위한 전략, 이거 대폭 수정해야 될 거 아닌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사실 북한이 제일 신났어요. 네, 북한이 제일 신났는데, 이 북한이 어떤 변화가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는 북한에서 공개하는 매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거의 유일하잖아요.
네.
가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북한의 조선중앙통신 웹사이트에 딱 들어가면 새로운 배너가 두 개가 생겼어요.
예.
오른쪽 배너에 큼지막하게 두 개의 카테고리가 생겼는데 하나는 러시아, 하나는 중국입니다. 그 러시아 카테고리는 뭐라고 써있냐면 조로 친선관계. 여기서 조는 북한이고 북한에서는 러시아를 로시아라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조로라고 써 있습니다.
아. 예.
그리고 그 밑에는 조중 친선의 해라고 써 있는데 그 올해가 북중 수교 75주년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카테고리를 만들었는데 북한도 러시아랑 지금까지 굉장히 긴밀했는데 여기에 중국을 넣으면서 야, 양국 간에 그 균형을 맞추려고 하는 그 편집점을 찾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전공자로서 좀 했고요.
예. 음. 예.
원래 있었던 게 아니에요, 이게.
어.
이게 조로 친선관계라는 코너를 새로 만든 게 한 한 달쯤 됐어요.
예. 음.
제가 그 사이트 들어가서 본 게 한 한 달쯤 됐는데 여기 들어가서 보면 러시아 관련한 모든 걸 모아놨는데 뭐 정상회담 이야기, 다양한 교류, 뭐 김정은 동지께서 러시아 연방을 방문하시었다.
음.
그리고 푸틴을 여기는 뿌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뿌찐이 연회를 마련하셨다. 뭐 이런 거 상세하게 적어뒀는데 그 조로 친선관계 배너에는 아예 역사적인 전환기를 맞이한이라고 설명을 달아놨어요.
네. 음.
그러니까 얼마나 러시아와의 관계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있는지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그렇군요. 예.
근데 여기서 되게 재밌는 게 하나가 있어요.
뭔가요?
그 러시아 대외정보국 SVR이라는 곳이 있어요.
예.
우리나라로 따지면 국정원인데, 그러니까 대외정보를 수집하고 기밀을 다루는 곳입니다. 근데 우리로 따지면 국정원의 국장의 동선을 알리나요?
예. 안 알리죠. 그건 중요한 거잖아요.
절대 알리면 안 되잖아요.
예.
기밀 사항이잖아요.
네.
근데 이 SVR 국장의 동선을 노출시키기도 합니다.
아, 이 그 사이트에서요?
맞아요. 예, 이 카테고리에서 방문을 이 러시아의 뭐 국장이 평양을 방문했다.
<laughs>
이거를 내용을 이렇게 공개를 해요.
음.
그래서 왜 이럴까? 이 굉장히 이례적인데 왜 그럴까? 이 제 생각을 해보면 북한식 표현으로 그러니까 조로 친선을 티내겠다.
예. 네.
우리 러시아랑 이렇게 돈독해라는 걸 국제사회에 알리고 싶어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북한은 중국에 대해서도 비슷한 논조로 보도를 하는지도 궁금하고 아니면 중국이 북한과 러시아가 이렇게 돈독하다고 중국은 또 좀 다른 생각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지금까지는 사실 미국이나 국제사회가 그 국제 제재를 하면서 북한에 대해서 좀 눈치를 봤죠.
예.
근데 지금 중국과 미국 관계가 어떻습니까?
안 좋죠.
악화일로로 치닫고 있잖아요.
예.
중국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럼 내 편을 좀 만들어서 이른바 반미 국제 연대를 만들어서 우리 손잡아가지고 같이 미국에 대항하자.
음. 예. 예.
이 움직임이 갈수록 더 세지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근데 여기에서 이 미국을 견제하기 위한 전략적인 동반자 관계를 가지게 될 때 북한이 빠질 수 없고 북한은 지금 신난 거예요.
네.
지금까지 대북 제재로 인해서 먹고 살 것도 없었고 그래서 옛날에 고난의 행군 때만큼 정말 지금 북한의 주민들이 굶는다고 하는데 이렇게 러시아와 중국과 전략적 관계를 맺으면 일단 경제적으로도 교류와 협력이 이루어지고 먹고 사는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음. 네.
지금 북한이 사실은 가장 큰 수혜를 보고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는데 좀 더 적나라하게 얘기를 해보면 북한 입장에서는 러시아와 중국이라는 돈줄이 생긴 거예요.
네.
그 배경은 갑자기 전쟁이 났죠.
음.
심지어 두 개의 전쟁으로 지구촌이 갈라졌어요. 이 틈을 타서 북중러 관계가 강화됐습니다.
네.
근데 원래 북한과 사이가 좋았던 뭐 동유럽이라던가 제3국인 동남아시아라던가 그리고 다른 축인 중동까지 연대를 좀 대놓고 형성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음.
이런 전쟁 상황이 되면서.
예. 네.
그 북한은요, 중국과 러시아 관계가 원래 좋았을 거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아, 그래요?
예, 특히 러시아와는 잊혀진 동맹이었어요.
아.
김일성 대 1961년에 처음 그 동맹을 맺었고 그 뒤로 1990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
소련이 붕괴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동맹이 사실상 폐기가 된 거예요. 사문화됐어요. 그 뒤로는 특별히 러시아와 북한과의 관계가 전통적으로 이런 동맹 관계가 있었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 뭔가 관계를 맺을 일이 많지 않았고요.
아. 음.
중국과 북한은 사실은 감정적으로 서로 좋지 않습니다.
음.
<laughs> 전략적인 관계지.
우리가 아는 거랑 다르네요.
우리가 그렇게 알고 예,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서로 좋은 감정을 갖고 있지 않고 정말 철저하게 전략적인 관계입니다.
네.
예.
그렇다면 요즘은 예전과 달리 북한과 중국, 북한과 러시아의 관계가 좋아졌다라는 증거는 또 우리는 그쪽에서 보여주는 화면만 볼 수 있으니까 뭘로들 찾으세요?
음, 일단은 그 예전에는 사실 그 러시아와 북한이 막 만나는 움직임이 있을 때 만약에 이 두 국가가 만났을 때 뭐 별게 없다면 다른 국제사회에서도 크게 관심이 없었겠죠.
예. 예.
근데 미국에서 뉴욕타임즈를 비롯한 언론에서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했습니다.
예.
두 왕따 국가가 만났다.
음.
그리고 왕따라는 pariahs라는 아예 영어 단어를 쓰고 begging, 구걸한다라는 표현을 쓰면서 왕따끼리 서로 구걸한다라면서 사실은 되게 그 날이선 반응을 보였었죠.
어. 예. 음. 음.
그리고 러시아와 북한이 만났는데 정상회담 날짜를 미국 언론에서 오히려 공개하고요.
네.
뭐 이런 식이었는데 이렇게 많은 견제가 있었지만 두 나라의 관계는 더욱 공고해져 갔습니다.
네.
그리고 재밌는 일화 몇 개를 좀 소개를 해드리면 두 나라의 관계가 정말 아까 질문하셨던 것처럼 정말 공고해졌다라는 걸 어디서 알 수 있냐면 서로의 존재가 정말 필요하다, 애가 닳았다라고 볼 수 있는 하나의 일화가 푸틴이 국제사회에서 지각을 엄청 많이 하거든요.
예. 알죠. 유명하죠.
지각쟁이잖아요.
예.
김정은을 처음 만났을 때는 무려 30분 먼저 나와서 기다렸습니다.
<laughs> 야, 대박이네요.
그 2018년에 트럼프랑 만났을 때 누가 누가 더 늦나 경쟁했었던 거 <laughs> 기억하시잖아요.
네, 기억하죠.
그거를 비교를 해보면 그걸 생각해보면 굉장히 달라진 거고 정상회담 마치고 있었던 그 술자리 있잖아요.
음. 네, 건배사.
만찬, 예, 만찬.
예.
건배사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오래된 친구가 새로 생긴 여러 명의 친구보다 낫다.
아.
그리고 우리 사실은 이런 동맹 관계잖아. 오래됐잖아.
음.
우리 그 관계를 다시 공고히 하자라는 의도로 이 의미 있는 건배사를 했는데 여기에 김정은이 어떻게 받았냐면 푸틴 형 하고 싶은 거 다 해.
네.
형 하고 싶은 거 다 해.
오.
그러니까 반미주의에 대해서 뜻을 함께하고 무엇이든지 우리 함께하겠다라고 답했습니다.
음. 그러면 이렇게 러시아와의 관계가 다시 돈독하게 바뀌어가기 시작하면서 북한이 실질적으로 얻게 된 혜택은 뭐예요?
방산 세일즈죠.
음.
요즘에 노동신문에 가장 많이 나오는 사진 중에 하나가 그 김정은이 격납고 같은데 무기를 하나 가득 세워놓고 함박웃음을 지어요.
네.
굉장히 만족스러운 표정입니다.
음.
이 그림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걸 학자들은 보면서 왜 자꾸 이런 사진을 연출하느냐 해석을 해봤는데 푸틴한테 형 우리 이렇게 무기 많아.
무기 많아.
형 사갈 수 있어. 우리 충분히 지원해줄게.
음.
그런 메시지를 계속 던지는 거예요.
음. 그런 것들이 지금 북한이 실질적으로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수혜군요. 자, 그렇다면 이제 계속해서 북한이 무기를 생산하고 이거를 팔 수 있는 상황은 북한 내부에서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렇게 보이는 게 그 북한이 먹고 살 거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계속 무기를 개발하나 의아해하시는 부분이 여기서 해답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북한은 지금 신냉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무기를 러시아에 제공하는 대가로 외화를 얻고 러시아에서는 이 신식 포탄을 만드는 기술을 북한에게 넘겨주거나 아니면 장비를 러시아에게 지원받아서 북한은 무기를 생산하고, 그러니까 군사의 OEM 방식이라고 할까요?
예. 음.
그런 식으로 계속 무기를 만들어내고 있다, 북한은.
음.
그렇게 해석이 되고 러시아는 지금 국제사회의 안보리 제재 말을 듣지 않고 북한과 계속 이렇게 협력해 나가면서 북한의 방산 세일즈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박새암 국민대 겸임 교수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최고의 수혜 국가 중 하나가 북한이었네요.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새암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